뭐야, 막았어 얘네?
여기 안 들어가.
안 돼. 언제 막았대요?
저 노란 계단 쪽 카페 계단. 카페 계단 여시면 돼요.
이게 전기 없는데?
카페 계단. 카페 계단이 열어달래. 뛰고 있어. 저기 테이블 뒤에 하나 있다. 안에 있다.
요 라스트 용
의자 뒤에 last.
영상 기압상 깔아놔.
이쪽이 써마밖에 안 온 것 같은데?
아케이드 그 뭐야 입구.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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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2층에 소리 들려요. 진방 2층에 소리 들려요.
삼거리 기역자로 넘어갔어요. 화장실 쪽.
확인.
대머리.
하나 더.
아, 들어갈래 그냥.
네. 뭐가 또 됐지?
이거 설
세번에 들어오는 건 없었어요.
제트도 안 보이고.
회관인. 뚜껑 따시고.
연락절.
Nice.
조피아 방패 껴주세요. 기둥에 알리바이.
알리바이. 용우님 드론 굴려줄게.
그럼
아, 철조망 기둥에 알리바이. 프로스트 trap. 아, 이거 한번 도박해야 되겠는데.
프로스트 trap 같이.
알리바이 빠졌어요.
어어어!
수류탄 조심.
아니 아니, 심판은 왜? 왜?
아, 프로스트 계단 내려서 바로 왼쪽이야.
Why?
이게 무슨 사고야.
Why? 큰 창 조심. 아, 서재에서 저거 칼빵을 치고 spawn kill을 한다고? 변태인가?
아, 계속 막아놨네.
용훈이 5번에 한 놈 있어.
그렇게 작업 쳐놔가지고 그냥은
서재 다.
지하에서 하나 더.
트로피가 아니라 저기 뭐 기둥 쪽에 계속 캐슬.
서재.
응, 기둥 캐슬. 아, 기다려봐. 지하에서 올라가.
발키리 있어요.
기둥 보고 있긴 한데.
보고 있어봐.
탁 어디 갔지? 탁 기둥.
서재 입구 쪽에.
아, 캐슬 부상. 캐슬 짤.
나이스.
어디야 될.
와, 어이가 없네 이거.
저 발키리 캠 껐다 방금.
깨지나? 안 깨져.
한 번 더.
어? 저 죽는 거 아니?
나오세요.
<laughs>
생각보다 빠.
가을이 지금 혼자 거기 혼자야?
하창카 죽었어. 응.
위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뭔지 모르겠지만 죽었어요.
설상 뒤. 설상 하나 뒤.
아, 블루에 하나 있다. 블루 워든. 블루 워든.
빰 뒤. 삐빰 뒤. 메인 계단.
이거 나 뒤로 돌아갈게. 정면에 여러 봐주니까.
아, 발키리 서재 아직도.
발키리 서재?
서재 튀어나가요. 서재 튀어나가요.
저 뒤로 돌아요.
중계 막는 중. 로비 계단 보고 있긴 한데.
와인병 열어도 돼요. 작업해놨어요.
집 열어요.
안 내려왔는데 아직. 뭐지?
포도주 클. 이거 블루 쪽에 하나 있을 것 같고요.
검게 조심해 이거.
쪽방 클이고.
카이드.
블루에 워든.
응, 블루 워든이.
워든 짤.
나이스.
발키리 로비 2층.
아,
아유, 씨발. 벽난로 계단, 벽난로 계단.
중계 중계.
중계 짤.
앞에 2층에 있어.
발키리 파란 계단 로비에 있어요.
새우가 클.
약간 클리어. 흰개 아래쪽 사운드가 나긴 하는데.
여기 이쪽 정문에 한 명 누구 있는데요?
흰개 아래 사운드, 흰개 아래. 아마 뮤트일 거예요, 그거.
왼쪽 제일 왼쪽 복도. 1층 제일 왼쪽 복도에 하나.
기보 이거 기보 멜로시.
못 들어가겠네.
멜로시 짤.
응.
나이스. 해킹.
발키리캠 두 개 제거.
해킹 하나 또 깼어요.
발키리캠 없어요?
뭐야? 드론 하나 깨진 것 같은데.
발캠 없어요. 다 깨졌어요. 전화.
화장실 쪽에 하나 있어요.
계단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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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무장실.
아,
다른 건가?
얘가 예거 1층, 예거 1층.
아니요, 예거요.
예거 짤, 예거 짤.
저 박스.
VIP 안 보이고.
사이트 더블 바예요?
아니요? 물담배요.
아니죠? 어.
센트럴 1층도 안 보이네.
타창카 같기도 하고.
와, 이게 왜 이렇게
타창카 짤.
음. 짜놓 볼게.
응.
저 비었고. 방 아래도 딱히 보이는 건 없고. 흰개 위에 뭐
계단, 블루 계단.
블루 계단? 내가 밑으로 내려갈까? 내가 쉘 좀 아깝다.
블루 계단 하나.
You have located a bomb. 4 last operators.
아, 블루 계단 last.
수족관 조이. 수족관 조이. 흰개 하나 가는 것 같아.
타창카 노태.
수족관 복도 조심해.
컷, 컷, 컷.
수족관에 수족관 타창카.
리전짤.
들어가 먹고.
1 op 4 remaining.
알리바이 1층에 있었어. 어디로 간지 몰라.
어, 세상에.
여기 주방.
아, 진짜, 씨.
아이고야. 야, 뛰었다, 뛰었다. 블루롱, 블루롱, 블루롱.
Blue long 하나 짤.
애쉬 차고, 애쉬 차고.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왜 일로 왔어? 블루롱 다운.
Blue 짤.
애쉬바.
저 위에 하나 있고, 일단.
중계에 하나 사운드.
주방 위에 보고 있어요.
바쪽 조심하세요. 그쪽에 있었어요, 애쉬.
Op 4.
플래시였어, 플래시. 그래서 그래. 한번 툭 치고 들어오는 걸 못 들었나 봐. 나도 멀리 있었어갖고.
뒤 돌게요. 차, 그거 봐주세요. 왼쪽. 지금 외벽 깨지는 소리.
이 외벽 하나 있다. 아, 잡았네.
창문에 있는 거 짤.
어.
옥상에 둘. 외벽에 하나.
외벽 열 거 없나 본데 얘는.
응.
트랩도어도 안 열려. 정참 해치도 그대로야.
밑에서 이거 체육관 창 봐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안 볼게 거기. 중기만 보고 있어. 중기 샷건 대기. 피가 없어서 원콤에 끝날 게 필요.
깨한 중.
CC 외벽 했는데? 미라가? CC 외벽에 뭐 있나 봐.
시 외벽 지금 거기 있어봤자 의미가 없죠. 그 친구들.
안녕?
굿이야.
한 발견됐어요.
아, 차고 밖에.
얘네 2명 남았고 필요는 없어. 그냥 빼고 있으면 돼.
아,
터널 지원이야 그거. 아, 차고 외벽.
그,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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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어어어어 어. <laughs> 와, 방금 엄청.